우리가 이제 이주노동자들 뭐 삶이 힘들다라고 하는 이런 어떤 뭐랄까 일반적인 결론적인 얘기, 보편적인 얘기, 보편적인 평가하는 입장에서 하는 얘기들은 참 많이 있는데 실제로 어떤가를 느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것은 이제 그 이주노동자 인권, 노동권 지지 운동을 하는 사람들이나 그 다음에 고립된 지역에서 일하는 이주노동자 스스로에게 좀 이렇게 스스로를 다 만남으로써 좀 확인하는 그런 것이 좋겠다. 만나서 뭔 일이 벌어질지는 모르지만 그래도 만나자. 그 방 현장에 찾아가자. 이런 생각을 했고 그래서 하게 된 건데 그때 그래서 이번 기획도 사실 그 기획.
무겁네? 네? 네?
네. 맞죠? 네.
왜 이렇게 다들 힘을 못 쓰는 거야?
네? 다 던지면 돼요. 이것도?
이거 그럼 저쪽에다 넣으실까요?
저도 상담하는 일 하니까요. 같이.
아, 원래 아시던
36.1. 이름이?
스레일리아.
열도는 안 오고, 네. 같이 통문나고 왕건이 왔고, 그다음에
왜 선생님들 그런 거 잘 되어 있어?
이게 어디 식당을 말씀하신 거죠?
내리는 거라. 더 왔어?
캄보디아 식당인데요.
여기 있는 거 이거 다 내려야 돼요, 이거.
그래서 이제 법률 지원이 필요하신 분들은 저기에서 법률 지원을 할 거고 의료 지원을 하는데 의료는 산부인과하고 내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두 분이 산부인과 하나 맡고 하나는 내과 맡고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មុខបិទកន្លែងណាដែលស្អាត យើងឆ្នៃបិទកន្លែងណាក៏បានដែរតែស្អាតកុំឲ្យតែវាញ៉ាំពេលយើងតាំងយើងបកបិទវាវិញបាន
ច្រកចូល តាមទ្វារក្រោយហ្នឹងមានមួយកន្លែងយើងគួរ
។
មុខនឹងភាពងាយរងគ្រោះនិងភាពមិនសុខស្រួលទាំងឡាយ ប៉ុន្តែពួកគេនៅតែត្រូវតែទ្រាំត្រូវតែតស៊ូនិងទ្រាំនឹងអ្វីទាំងអស់នេះក្នុងគោលបំណងដើម្បីបញ្ចៀសហានិភ័យនៃការនិរទេសនវៈការបណ្តេញចេញដោយអយុត្តិធម៌និងរងគ្រោះថ្នាក់នៅកន្លែងធ្វើការ។ ទោះជាយ៉ាងណាក៏ដោយ នៅពេលដែលពលករចំណាកស្រុកទទួលរងការបំពានពីការអនុវត្តដោយខុសច្បាប់ វាស្ទើរតែមិនអាចស្វែងរកបាននូវសភៅនេះបងប្អូនណាខ្ញុំសូមណែនាំសភៅនេះល្អមែនទែន។ គេនិយាយអំពីតើពលមានណាមានចំណងជើងនេះតើពលករជាអ្នកណាប្រវត្តិច្បាប់ការងាររបស់ប្រទេសកូរ៉េនិយាយពីកិច្ចសន្យាការងារបញ្ញត្តិការងារប្រាក់ឈ្នួលមានច្រើនមែនទែនណាសភៅនេះ។
한국에 언제 왔어요? 한국에 온 지 얼마나 됐어요? How long have you been in Korea?
11월에 왔어요. 11월.
아,
폰 넘버가 어떻게 돼요? 060.
근데 기숙사 너무 좁아요.
네.
두 명이 한 방 한 방 살아요.
한 방.
그러면
환기가 제대로 안 돼요. 제가 한번 가봤어요. 환기가 안 돼요.
환기가 안 돼.
컨테이너도 있어요. 컨테이너 있는데 컨테이너도 아주 열악합니다.
어, 어, 컨테이너도 열악하고.
네.
바르시 월급 받을 때 회사에서 종이 줘요?
이거 월급 네, 받아요.
월급 명세서? 아, 받아요?
네.
아, 그거를 보고 내 돈 제대로 받았는지 계산해 본 적 있어요? 월급 맞는지 계산해 본 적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그러면 바르시 생각하는 것보다 많아요? 똑같아요? 적어요?
아, 무슨 말이요?
바르시 월급 명세서 받아요. 그럼 바르시 계산해요.
계산해요.
바르시가 더 많이 줬으면 좋겠다. 그거 하나. 그 다음에 기숙사비 10만 원. 저도 좋은데 쌀이나 이런 거 있으면
그리고 17일 날 귀국한대. 그럼 지금 해.
예? 그러면
내가 이걸 그러면 진정 내도 시간이 안 될 것 같은데 그건 회사에다 그냥 일을 하는 수밖에 없죠.
그렇죠. 시간적으로 본인이 뭐 한국에 좀 더 체류를 하고 있거나
ហើយ បើសិនជា យើង ប្តឹង ថៅកែ ថៅកែអាចគិតឲ្យបាន
소송을 하면 체류를 더 연장받을 수는 있어요.
អត់ទេគាត់ ពិភាក្សា គ្នាថាបើសិនជាគាត់យកទៅប្តឹងអញ្ចឹងដល់ ខ្លួនឯង ហ្នឹង
많이 옛날에 지금
15일 날 끝나 15일 날.
នៅក្នុងប្រទេស ខ្លួនឯងប៉ុន្តែត្រូវទៅថ្ងៃទី10
그러면 회사 누구한테 전화하면 돼? 지금 누구 있어요? 누구?
소변 얼마 만에 하는데?
បងឯងទៅប្រហែលជាទៅញឹកប្រហែលជាខ្ទង់មួយដង
그걸 안 가면 돈으로
배가 아프거나 소변 볼 때 아파요?
ពេលបងឯងទៅបត់ជើងទៅអញ្ចឹងមានឈឺពោះមានអីអត់
តែឥឡូវខ្ញុំក្រៅតែទីកាន់ក្រៅ
종이만 보면 이름 사인해야 돼.
មានពាក្យមួយទៀតមនុស្សស្រីដើរច្រើនមិនបានមនុស្សស្រីមិនអាចដើរចេញក្រៅប្រទេសបានទេវាមិនល្អអូណាវាស្អីណា 여자이면 해외에 나가는 게 안 된다. 안 좋대.
안 좋대. 근데 우리 안 좋은 거 다 이렇게 오셨네요. 한국에 오셨네요.
돈 벌고 가는 거잖아요.
여성이면 해외 못 나간다고 했는데 우리는 용감한 여성이니까, 그쵸? 국경을 넘어서 한국에 왔어요. 아무래도 혼자서 감당하기 너무 어렵기 때문에, 혼자서 해결하기 너무 어렵기 때문에 거기에 여기 두 번째 장에 뒤로 넘기시면 이두유 밑에 전화번호가 있어요. 거기에 어떤 전화번호가 있냐면 경기 해바라기 센터, 또 서울 이주여성상담센터, 다누리 콜센터 경기 지역 번호가 있습니다.
오늘 여기 우리가 온 이유는 여기 보시면 농업 이주 노동자 인권버스라는 제목으로 여기 와 있습니다.
យើងដល់តែកម្មវិធីរបស់យើងមានចំណងជើងមិនបងប្អូនទាំងគ្នា
거기가 30명, 아까 30명 같이 일하는데 그냥 한 회사에 3명, 4명만 있는 척 이렇게 하는 거예요. 속이는 거예요. 휴가를 받을 수 있어야 되는데 휴가도 안 줬어요. 그리고 그 돈을 안 줘도 된다라고 생각하고 지금 안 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그다음에 잔업 그 수당 일을 더 많이 했는데 조그만 것처럼 속여가지고 그렇게 돈을 조금만 줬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걸 노동청에 신고를 했고, 그래서 노동청에 지금 신고하고 있는데 노동청에서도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렇지만 그래서 우리는 그 사장이 있는 그 공장에 가서 거짓말하지 마라 라고 데모 소리치고 올 거예요. 왜 거짓말하지?
네.
여기 와 뭐 그때 그 상황에 맞춰서.
그래요? 여기 맞아요?
네, 저기 알려줬어요. 일하는 사람, 예.
들어가면.
그러면 여기서 사람들 내려주시고.
내려주는 게 건너갈 길이 없잖아요.
후진해야 돼요?
내릴 데가 없어.
ទៅខាងមុខអានេះខាងក្រោយ
뭐 여기 벽에 게 있다.
ពុកចាក់ហ្នឹងធ្វើគេនេះធំហ៎
លាងបន្លែលាងអីបន្លែខ្សឹបបន្លែមកធ្វើអាគាត់រយៈឡើងទៅឡើងទៅ
정문에서 할까요? 아니면 후문 할까요?
그러니까 정문에서 해야 될
정문? 정문이면 아까 그 큰 길에서 더 앞으로 더 가야 된대요.
그래요?
아, 정문.
이걸 먼저 하기로 주소를 잘못
អូខ្ញុំស្មានគាត់បើកនាំផ្លូវនោះគាត់បើកនាំផ្លូវខ្ញុំស្មានតែគាត់ដឹង
តាំងការឲ្យមានកូនហើយបានរៀនស្លូតវិញ
계속
នេះមែននេះមែន 더 가요, 더 가요.
ទៅទៀតមែនទៅទៀតមែន
더 가요. 더 가요.
인간들.
와, 진짜.
អូយបុកពោះឯងធ្វើមើល
យើងមិនដែលបាតកម្មម្ដងណាបង
어디까지가 구내에 그 앞에서 하기로 했거든요. 밖에 나와서.
죄송한데 지금 차가 저희 차들이 들어오거든요.
그 차는 뺄 테니까. 예.
오늘 마산유통에서 월급 임금 체불이 하도 하도 심하다 그래서 우리가 다 같이 여기에 왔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월급 내놓으라고 소리치러 왔는데요. 우리 다 같이 박수로 집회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크게 한번 주세요. 각성하라 마산유통!
각성하라 마산유통!
근로기준법 위반하는 마산유통 각성하라!
근로기준법 위반하는 마산유통 각성하라!
근로기준법 위반하는 마산유통 각성하라!
근로기준법 위반하는 마산유통 각성하라!
그래서 피해를 보고 있는 노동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근무하던 노동자 한 분은 지금 여기에 신고를 하고 자기의 그 임금을 달라고 싸우고 있습니다. 벌써 6개월 됐습니다. 그렇지만 이쪽 사장은 자꾸 그걸 피하면서 우리 아니다, 우리 작은 농장이다, 5명 안 된다, 이렇게 계속 거짓말하고, 나 또는 나는 사장이 아니다, 나는 사장은 저기 서울 가락동 시장에 있다, 여기는 내 공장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걸 조사하는 노동부도 잘 조사를 못합니다. 그냥 천천히 천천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사실을 알리기 위해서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라는 걸 알리기 위해서 왔습니다. 우리 저 안에 នៅក្នុងនោះមានពលករខ្មែរច្រើន 안정 다른 캄보디아 노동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캄보디아 노동자들이 이따 4시부터 휴식 시간이래요. 10분간. 그래서 네, 그래서 이제 좀 있으면 나올 겁니다.
4시 다 돼가요.
그래서 좀 같이 그 노동자들한테 힘을 내라고 한번 구호를 외치겠습니다. ស៊ូស៊ូពលករខ្មែរ. 자, 시작. 시작.
ស៊ូស៊ូពលករខ្មែរ.
មួយទៀត.
ស៊ូស៊ូពលករខ្មែរ. ស៊ូស៊ូពលករបរទេស.
ស៊ូស៊ូពលករបរទេស.
한 번 더. ស៊ូស៊ូពលករបរទេស.
ស៊ូស៊ូពលករបរទេស.
이렇게 하면 안에 안 들릴 것 같아요. 더 크게 해야 될 것 같아요. 다시 한 번 더 크게. ស៊ូស៊ូពលករបរទេស.
ស៊ូស៊ូពលករបរទេស.
우리가 함께 싸웁니다 라는 뜻입니다. 영능 싸까크 이어.
영능 싸까크 이어.
네, 다시 한번 크게.
제가 하겠습니다.
네, 해보세요.
영능 싸먹기 크게.
아, 무슨 말인지 몰랐어. 다시 해주세요.
យើងនឹងសាមគ្គីគ្នា
오케이. 네, 자, 시작.
យើងនឹងសាមគ្គីគ្នា
영능 싸먹기 크게.
다시. 다섯 번.
아, 이렇게 일어나.
아우.
សាមគ្គីគ្នា
영능 싸먹기 크게.
យើងនឹងសាមគ្គីគ្នា
영능 싸먹기 크게.
យើងនឹងសាមគ្គីគ្នា
영능 싸먹기 크게.
자, 다시 한번 사진 찍겠습니다. 준비됐나요? 자, 하나, 둘, 셋, 투쟁! 됐습니까?
아니다.
자, 한 번 더. 하나, 둘, 셋, 투쟁!
ស៊ូស៊ូពលករខ្មែរ.
ស៊ូស៊ូពលករខ្មែរ
ឃើញចឹងគេអត់អ្នកធ្វើការនៅពេញ
예.
가요 이제.
ក្រៅមានបន្ទប់ទឹកដែរ
មានអារម្មណ៍
ពីដំបូងមកដល់ភ័យមានអារម្មណ៍ថាភ័យតែឥឡូវអត់ភ័យទេសប្បាយចិត្តចាសប្បាយខ្ញុំ មានសិទ្ធិ
처음에 올 때는 굉장히 겁났는데 지금은 행복해졌다.
네.
그리고 내가 권리가 있구나 이렇게 생각한다.
<laughs> 네.
예. 서빠이?
자.
어또또 로이꺼 서빠이?
<laughs> បានលុយសប្បាយ
<laughs> 제가 물어봤어요. 어? 그럼 돈 안 받아도 행복할 거예요? 그랬더니 아니, 돈 받아야 행복하죠. <laughs> 이렇게 얘기했어.
គេឲ្យចេញមកមុខលោកគ្រូចាពួកអីត្រូវសម្រាប់គេសិក្សានៅនេះត្រូវដើរឆ្លងកាត់នៅមុខយើងបាតុកម្មតែគេអត់ឲ្យចេញគេឲ្យទៅក្រោយវិញ
아마 이쪽에 기숙사인데 아마 사장이 아까 쉬는 시간에 못 나오게 한 것 같아요. 못 나오게 한 것 같고, 그렇지만 그 뒤로는 나갈 수가 있는데 저쪽 뒤로는. 그래서 거기 있는 사람들이 아마 우리가 소리 지르는 거 들었을 거라고.
លើមុនពួកឯងខ្ញុំធ្លាប់អញ្ចឹងពីរដងហ្នឹងហើយធ្លាប់ថាមានអ្នកចុះមកមើលអីអញ្ចឹងណាអញ្ចឹងគឺគេអត់ឲ្យចេញមកហើយគេឲ្យទៅក្រោយទៅស៊ីតាំងឲ្យចេញអត់ឲ្យគេឃើញ
ពេលមុនក៏មានបាតុកម្ម
អត់ទេតែខ្ញុំអត់ដឹងថាខាងណាមកទេគ្រាន់តែថាគេអត់ឲ្យយើងចេញមកដូចគ្នា
과거에도 그렇게 쉬는 시간에 통제를 하는 시간이 있었대요. 한 두어 번 정도. 거기 가지 말라고, 지금 가지 말라고 이렇게 쉬는 시간인데도 그런 시간이 있었는데 아마도 지금 그렇게 하지 않았을까 생각한다고. 예.
ខ្ញុំគិតថាគេខុសច្បាប់បានគេ ហើយគេអត់ ចង់ឲ្យ ពលករ គេអត់ចង់ឲ្យពលករដឹងឃើញឮ
그 사람들이 뭐 위법한 일이 많이 있다고. 아마 다른 노동자들이 이렇게 하고 있는 것을 알지를 원치 않을 거라고. 서 있는 사람이 저 뒤에 계속 아까 데모할 때 서 있는 사람이 아까 그 반장이라고.
គាត់ ដើរហ្នឹង 짜고 사장님.
네, 예,
아니, 과장님.
반장하고 과장이라고. 예, 이렇게 얘기하고.
사장 이름 뭐예요?
사장 이름?
홍혜진.
<laughs> 야, 너랑, 야, 네가 지금, 야, 이 친구가 지금.
오, 큰 소리. 네, 맞아요. 나쁜 놈.
<laughs> 맞아요, 나쁜 놈?
មែនអត់ លោកគ្រូ ស្រែកលឺលឺលោកគ្រូ
បីចុចប្រាំ នឹង បួន នឹង 0.5 នឹង 5 នឹង 3.5 예. 아, 근데 이게 지금 31.5. 오케이. 플러스 31.5 띠. 이거는 63 ម៉ោង. 그러니까 ថែមម៉ោង이 63 ម៉ោង 하이 사우 아트토가 그 ថែមម៉ោង ថែម 하이 89 ម៉ោង.
B 곱하기 5 22 곱하기 8 22 곱하기 8은 កសិកម្មបើកសិកម្មជួកកសិកម្មម៉ោងកាងារសរុប 176 20 22 17 22 곱하기 ឲ្យមួយលានតែ2លានដែរហើយឲ្យធកអសុំណាអត់ថ្លៃសុំណាមានធករហូត គេអត់
22គុណនឹង ធ្វើការ8ម៉ោង ពលករសេរីថ្ងៃអាទិត្យអត់ធ្វើការ ទៅជាងរាល់ ថ្ងៃអាទិត្យ
그 플로코 고래 어떻게 거라
ខ្ញុំបានគាត់ ថា
ពលករកូរ៉េឈប់។